맛있어요.
지옥에서 온 신라면.
먹방 해볼게요.
먹방 해볼게요.
이거 아, 짜장면 같아.
응?
야, 그거
맛이 어떠신가요?
맛이 어떤가요?
저 짜파게티 색깔인데?
음.
맛있어요.
한번 보여주세요.
음.
한번 보여주세요.
짜파게티.
저도 한 입만 먹어봐도 되겠습니까?
자, 이재명 씨, 아, 아 이재명이란다. 아유, 아, 아닙니다. 이재명 아닙니다. 잘못 말했어요. 죄송해요.
이거 맞나요 혹시?
재훈입니다. 재훈. 자, 비주얼, 비주얼.
다, 다른 거 먹어보시 다른 거 먹으신 거 아니죠? 음, 제가 아,
진짜 맛없네요.
이, 응급처치, 응급처치.
제가 제가 소감을, 아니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이게 딱 먹었을 때 그 저거 스프 안에 그 엄청나게 짠맛이 일단 턱을 가격하고 이제 <laughs> 니 그만 먹어.
야, 야 아니 이거 나 몇 젓가락밖에 못 먹었어.
그 다음에 마요네 마요네즈에 엄청나게
어, 초점이 안 잡혀.
엄청
왜?
잡혔다.
엄청나게 느끼한 맛이 일단 짠맛을 좀 느끼 아니, <laughs> 짠맛을 좀 중화해줘요.
아! 아! 아!
그리고서 마지막으로 먹
어쩌라고요?
자, 이제 자 지옥에서 온
마지막으로
아우 진짜 죽겠다.
라면 라면을 이제
아이고.
마지막으로.
끝났습니다.